해양수산부의 첫 이삿짐 차량이 부산 청사 앞에 멈춰섭니다. 사무용품과 서류가 담긴 상자들이 하나둘 로비 안으로 옮겨집니다. 가장 먼저 이삿짐을 옮긴 부서는 해운물류국, 북극항로 개척 업무를 맡은 상징적인 부서입니다. 해운물류국은 즉시 공식 업무에 들어갑니다. 해수부 만만찮게 담당 자치단체도 바빠졌습니다. 회의나 행사 때 쓸 수 있도록 구청 대강당을 개방하고 주차가 불편하지 않게 구청 주차장 일부를 쓰도록 했습니다. 또 출퇴근 시간대 주변 불법 주정차 단속을 강화하고 보행환경 개선 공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청사 인근 전통시장, 해수부 이전을 환영한다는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상인들은 친절은 기본, 위생관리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해수부 직원들의 출퇴근길, 도시철도 역사도 달라집니다. 이용객 증가에 대비해 부산 진역의 기존 회전식 개찰구가 양방향 자동 개찰구로 바뀌었습니다. 방문객 편의를 위해 부산 진역 역명에는 해양수산부가 함께 표기됩니다. 앞으로 2주 안에 부산 원도심으로 이사를 마칠 국가 해양행정의 중심 해양수산부, 자치단체도 지역사회도 함께 바빠졌습니다.